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일 절부터 구 절에 있는 말씀, 그리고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일 절부터 구 절에 있는 말씀, 그리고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내가 만일 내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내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려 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굽게 하지 말며 거짓 일을 멀리하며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노라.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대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은즉 나그네의 사정을 아느니라. 내가 사자를 네 앞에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 끝까지 사랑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고치시고 변화시키고 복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철두철미 자신을 발견하며 시인하고 회개하는 자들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심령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람은 거짓된 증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진리로 무장한 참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재판을 할 때 보면 그것이 참인지 거짓인지 또 사실관계를 증명하기 위하여 법정에 세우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증인입니다. 특히 이 당시의 재판은 모든 증거와 자료를 과학적으로 검증하여 재판을 하지 않았습니다. 증인 두세 사람에 의하여 그 재판의 모든 결과가 결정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오직 증인들을 통해서만이 진리를 증명해야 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증인의 위치라는 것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증인이 진리가 아닌 거짓을 말하거나 잘못된 정보를 전한다면 한 사람의 인생과 가정을 넘어서 그 한 나라가 위태로울 수 있는 그 시대였습니다. 오늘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참되심과 진리를 증명하기 위하여서 이 땅의 증인으로 우리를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오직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하나님은 증인을 통해서만이 하나님의 참 진리 되심을 세상에 증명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를 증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 절에 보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사도행전에도 말씀하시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러니 우리가 얼마나 중요한 자들이겠습니까? 진리대로 살아야 하는 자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참 되심과 진리이심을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우리의 믿음과 행실로 증명해 내야 하는 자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인 것입니다. 우리가 빛을 알려면 어둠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정의를 알려면 불의를 알아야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알기 위해서는 세상의 나라를 알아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참 증인을 알려면 거짓 증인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참 증인이 되기 위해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거짓 증인은 어떤 모습인지를 우리는 살펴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오직 거짓 증인 그 첫 번째는 오늘 일 절에 있는 말씀과 같이 거짓된 풍설로 위증하는 자, 그 사람을 거짓 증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풍설이라는 이 단어는 원어로 셰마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셰마는 본래의 뜻은 듣다, 들으다라는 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리를 듣지 못하는 거짓된 귀를 이야기합니다. 단순히 소문이 아니라 그래서 듣지 못하는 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어도 듣지 못하기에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그 진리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상태가 바로 이 풍설이라는 그 단어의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뜬구름 잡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달고 오묘한 그 말씀의 능력을 맛보지 못하고 우리가 생명을 누리고 한 말씀 한 말씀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서 이루어져 가는 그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나 뜬구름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에게는 사실이 아닌 소문으로 그 말이 끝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잘 믿으면 복 받는다더라. 기도 열심히 하면 그 기도의 능력으로 이길 수 있다고 하더라. 우리가 철두철미 시인하고 회개해야 내 자아가 죽어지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하더라. 언제나 그 말씀은 사실이 아닙니다. 실체가 되지 못합니다. 그 안에서는 소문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오늘 그것이 바로 거짓 증인의 모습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두 번째는 거짓 증인, 그것은 다수의 의견을 따라 살아가는 자입니다. 세상에 의견이 모아지지 않고 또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때 다수결의 원칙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수결의 원칙을 따른다 하여서 그 다수의 의견이 진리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산다고 하여 휩쓸려 살아가는 자들이 아닙니다. 불의와 참과 영과 육을 분별하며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가나안 땅에 정탐꾼을 보냈을 때 열 명의 정탐꾼을 보냅니다. 그들이 돌아와 그 땅에 대하여 다수의 증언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증언은 가나안 백성들이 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을 이길 수 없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모두가 가나안 백성들이 강하기에 이길 수 없다라고 이야기한다 하여 그것이 진리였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것은 진리가 아니었습니다. 진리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싸워 주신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 진리를 분별하고 대세에 휩쓸리지 않았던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오늘도 온전한 하나님의 참된 증인으로 그 앞에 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그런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과학적 사실에 입각하여 예수님을 믿는 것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그분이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길이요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겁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거짓 증인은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굽게 하는 자요, 뇌물을 받아 의로운 자의 말을 굽게 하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동정과 인정, 그리고 사사로운 감정과 유익에 따라서 살아가는 자, 그것이 바로 거짓된 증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짐승이 길을 잃었다고 어, 주의하면은 주인을 찾아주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또한 짐에 눌려 괴로워하고 있다면 그 모습을 지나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가서 그 짐에 눌려 괴로워하는 짐승을 도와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주인이 바로 나의 원수요, 내가 가장 미워하는 자라고 한다면 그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우리가 도와주기보다는 지나갈 때가 많고 마음으로 어, 그것을 바라봐도 그냥 모른 채 하며 우리는 지나가기를 더 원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원수라도 그냥 지나치지 말고 도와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의 잃어버린 생명을 찾아주고 무거운 죄짐에 눌려 괴로워하고 있다라고 하면 너희들이 외면하지 말고 그 원수라 하더라도 그에게 참 증인으로 서야 한다라는 것을 오늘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참 증인의 모습인 겁니다.
가난한 자라고 하여서, 다시 말해 오늘도 동정과 인정에 묶여서 누구의 편을 드는 것도 아니라 사사로운 감정과 유익에 따라서 오늘도 그 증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세상에 하나님의 참되심과 진리를 증명해야 하는 자들이 바로 참 증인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참 증인된 자들은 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치며 선한 싸움을 싸워 나가는 것입니다. 세상에 하나님의 진리를 증명하는 것, 오늘도 그 싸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정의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참 증인이 되기 위해서 선한 싸움하며 몸부림치는 것, 그것이 바로 정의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세상은 소문이 정의가 되기도 합니다. 다수가 정의가 되기도 하고 돈과 권력과 이해관계가 정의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진리가 곧 정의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늘 세상에 부딪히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세상과 선한 싸움을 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 싸움은 외로운 싸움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싸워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십삼 장 이십 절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겠다. 오늘 내가 사자를 앞서 보내서 너를 보호하고 인도하여 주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너는 그 사자의 말에 순종하고 경청하며 이제는 노엽게 하지 말고 온전히 따라와라 라는 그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사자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이 사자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앞서 광야를 걸어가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보다도 먼저 그 앞에 가며 그들을 인도하신 것은 바로 언약궤였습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그들을 인도하고 보호하셨습니다. 그들이 혼자 싸워가는 것이 아니라 그 능력과 권세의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그들이 싸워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증인에게는 하나님이 날선 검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십니다. 참 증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오늘도 부단히 힘쓰고 애쓰며 몸부림치며 부르짖고 기도하는 그 심령 가운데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의 검을 맡겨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말씀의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우리는 세상에서 선한 싸움을 하며 하나님이 진리 되심을 증명하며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짓 증인된 우리의 모습이 발견된다면 하나님 앞에 철두철미 시인하고 회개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제는 고침받고 변화받아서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참 삶을 이제는 살아갈 수 있고, 오늘 그 말씀으로 또한 우리가 승리하며 한 말씀 한 말씀 그냥 뜬구름 잡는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의 능력과 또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 참 은혜를 맛볼 수 있는 오늘 하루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을 증거하며 그리스도의 참 진리를 증거하기 위해서 세워주신 증인들인데, 하나님, 우리가 거짓 증인으로 살아가진 않았는지 우리 자신을 발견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뜬구름 잡는 말씀처럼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었고, 진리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수의 의견을 따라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며 이제는 그냥 세상에 맡겨 살아갈 때도 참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세상에 보여지는 그 유익을 쫓아서 하나님의 그 참된 진리로 증거하는 삶이 아니라 오늘도 그냥 내 입맛에 맞춰 살아갈 때도 참 많이 있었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주님의 말씀 앞에서도 우리는 뒤로 도망치고 물러서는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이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선한 싸움 싸워나갈 수 있는 복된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성취해 나갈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심령 가운데 그 진리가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향하여서도 온전히 하나님 증거하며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나도 살고 남도 살리며 이 나라와 민족도 살아나는 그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와 민족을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이 세우신 총회와 병원과 몸된 제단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원로 목사님과 담임 목사님의 건강을 더욱더 붙잡아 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병석에 있는 성도들과도 주님 함께 하시고 그 손 놓지 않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루의 힘겨운 삶 속에서 오늘도 부단히 선한 싸움을 싸워나가는 성도들과 주님 함께 해주시고 그들을 버리지 마시고 끝까지 말씀으로 주님 인도하여 주심으로 사랑의 열매 맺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